계속되는 폭염 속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일부 호수가 말라가고 있습니다. 특히 전남 지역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 나주호의 경우 저수율이 20%대로 떨어졌다고 하는데요. 당분간 비 소식이 없다 보니 걱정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나현호 기자.
네, 전남 나주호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물이 많이 말랐다고 하니까 이 농민들의 시름이 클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심각한 건가요?
네, 제가 잠시 현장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지금 제 뒤를 보면은 이렇게 풀숲이 우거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 자갈밭이 펼쳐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곳은 이 다름 아닌 이 나주호의 밑바닥의 모습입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보다 수미터 위로 물이 가득 차 있어야 하지만 이렇게 바닥까지 드러나 버린 상황입니다. 아예 물이 빠진 정도가 아니라 이 풀도 자랐고 사막처럼 메마른 곳도 있습니다. 나주호 둘레를 따라서 돌아봤는데 이렇게 물이 빠져버린 곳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나주호는 인공호수인데 수몰되기 전에 쓰던 다리가 그대로 드러난 곳도 보였습니다. 현재 나주호 저수율은 23%에 불과합니다. 담을 수 있는 물의 4분의 3이 말라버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평년과 비교해도 저수율은 40% 미만입니다. 나주호에서는 곡창지대인 나주평야 곳곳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물이 말라버려서 비상이 걸렸습니다. 조금 있으면 벼 이삭이 들어서는 시기라서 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. 우선은 최근 5년 사이에 가뭄이 지속했던 게 큽니다. 특히 올 장마에는 딱 이틀만 비가 왔습니다. 또 연일 계속되는 폭염이 차있던 물을 증발시키는 것도 원인입니다. 이렇다 보니 한국농어촌공사에서는 7일간 농업용수를 공급하고 닷새간은 단수하는 방식으로 물을 절약하고 있습니다. 또 인근을 지나는 영산강에서 물을 퍼서 저수지를 채우는 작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전남 나주호 가뭄 현장에서 YTN 나현호입니다.